오늘은 공룡 퍼즐 할 거예요.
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
이건 프테라노돈도 있고 티라노사우루스도 있고 스테고사우루스도 있고 트리케라톱스도 있고.
트리케라톱스도 있죠.
네.
그리고 바닷속 공룡 엘라스모사우루스도 있네요. 스콜라스의 3D 퍼즐 공룡 시리즈를 만들어 볼 건데요. 8살부터.
8살부터.
그럼 안 되겠네요.
아이, 누나가 없어서 못하겠네요.
하나만 만들어 볼까, 엄마랑?
네.
만들기 공룡 시리즈. 이게 설명서인가요?
이게 설명서인데요.
아, 그렇군요. 그리고 퍼즐이 있네요. 엄청 두꺼워요, 퍼즐이. 그쵸? 아, 이렇게 펼치면 두 가지가 있네요. 아, 이렇게 많이 들어있네요. 만드는데 좀 어렵지 않을까?
아, 엄마 난 두 개야.
이렇게 펼치면 된대.
이렇게.
그걸로 만드는 거래.
그 다음에 티라노요.
어떤 걸 먼저 만들고 싶어요? 티라노사우루스요?
네. 엄마 이것도 나 필요해.
그럼 우리 티라노사우루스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?
네. 1번은 손이네.
일단 뜯어볼까요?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할까요?
네. 좋아요, 꾹꾹 눌러주세요. 쭉.
다음 시간에 만나요.
네.
안녕.